안녕하십니까. 임선생 입시교실의 임선생입니다. 2026 수시와 관련된 부분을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서 2026 대입 교과 전형 관련해서 변화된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2026 주요 대학 변경사항 관련해서 특히 교과 전형의 경우는 대학별 교과 전형은 변화가 많이 있기 때문에 좀 꼼꼼하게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중에서 꼭 아셨으면 하는 한 세 가지 대학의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고려대학교 교과 추천 전형이고요. 고려대학교 교과 추천 전형은 2025 대입할 때는 교과 80에 서류 20으로 선발을 하고, 그리고 수능 최저는 3합 7인데 탐구가 두 과목 평균 기준이었습니다. 그런데 2026에는 교과 비중이 90으로 10% 정도 늘고 서류 비중이 10% 정도 감소하기 때문에 이제 올해 기준으로 봤을 때 전년도 대비 교과의 비중이 좀 더 증가하기 때문에 교과 내신의 영향력이 조금 더 커질 수 있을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추가로 수능 최저가 전년도에는 탐구가 평균이었으면 2026에는 3합 7의 탐구 한 과목 기준이기 때문에 전년도보다 최저를 맞출 확률이 좀 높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두 가지 점을 고려를 해봤을 때 지방 학생들의 합격 가능성이 조금 더 증가할 수 있을 것 같고 합격선이 소폭 상승할 수 있는 지점이 있습니다. 특히 전년도와 다르게 전년도에는 자연계열 학과들의 경우는 과탐을 꼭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2026 고려대학교 교과 전형의 경우는 자연계열 학과의 경우도 사탐으로 최저를 맞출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 고려대학교를 생각하는 교과 전형 학생들 중에 자연계열인데 과탐이 좀 약한 학생들의 경우는 사탐으로 과목을 변경을 해서 고려대 수능 최저를 맞추는 전략을 선택하신다면 입시를 수월하게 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강남이나 목동 같은 학군 지역에서는 이과 학생들 중에 사탐으로 옮겨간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오히려 지방 학생들의 경우는 입시에 대한 소식이 좀 늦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반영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학생들의 상황에 따라서 이과임에도 불구하고 올해 사탐을 선택하는 게 훨씬 더 좋은 전략이 되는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경희대 교과 추천 전형에 대한 내용인데, 경희대 교과 추천 전형은 2025에는 교과 반영 관련해서 인문계열 학과의 경우는 국영수사 플러스 한국사가 교과 성적으로 반영이 됐고, 자연계열은 국영수 과만 반영이 됐기 때문에 문과 학생들은 과학 성적이 반영이 안 되고 이과 학생들은 사회 성적이랑 한국사 성적이 반영이 안 됐었습니다. 물론 2025에도 자율전공이나 자유전공을 지원하는 학생들의 경우는 국영수사과 플러스 한국사가 모두 반영이 됐었는데, 2026에는 예체능을 제외한 전 학과가 국영수사과 플러스 한국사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작년과 다르게 인문계열 학과에 지원하는 학생들의 경우 1학년 때 배운 과학이나 2학년 때 배운 과학 성적이 들어가고, 반대로 자연계열에 지원하는 학생들의 경우 통합사회나 한국사 혹은 2학년 때 배운 사회 과목 성적이 들어가기 때문에 전년도 학생들과 똑같이 생각하고 지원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내가 만약에 이과를 지원하는데 1학년 때 사회 성적을 잘 못 받았다라고 한다면 2025에는 과감하게 경희대 교과를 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2026에는 내가 이과인데 사회 성적이 안 좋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을 고려해서 지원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꼼꼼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5에도 홍익대 같은 경우에 이것과 일치하지는 않지만 교과 전형 관련해서 이수단위 관련해서 좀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과 학생들 중에서 전년도와 다르게 좀 불리함 때문에 손해를 봤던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2026에 경희대 교과 지원할 때는 이 부분이 좀 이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가 없이 그냥 전년도와 똑같이 지원을 하시면 대부분 학교에서 진학지도 하시는 선생님들은 이런 부분의 변화를 잘 반영하지 못하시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합격인 줄 알았는데 불합격을 경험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챙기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2026에는 경희대뿐만 아니라 이런 대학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지망하는 대학들의 교과 반영과 관련해서 좀 더 확실하게 챙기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로 이화여대 교과 추천 전형이 있는데 2025에는 최저가 없는 교과 전형이었는데 2026에는 최저가 신설되기 때문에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하기로는 2026 이화여대 교과 추천 전형은 펑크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전년도보다 한 0.2에서 0.3 정도 입결이 하락할 거라고 추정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해서 지원하신다라고 한다면 입시에서 좀 이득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판단하는 이유는 2025에는 이대를 제외한 상위 대학들이 대부분 다 교과 수능 최저가 있었기 때문에 이대 교과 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 중에 상당수는 지방 쪽에서 수능 최저를 못 맞추는 학생들이 이대를 최후의 보루로 생각하고 지원을 해서 그 학생들이 입결을 형성을 했었는데 2026에는 그 학생들이 최저 신설로 인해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펑크가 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실제 대학의 입시 요강과 계획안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겠습니다.
자, 고려대 수시 교과 전형 변화를 보시면 2025 고려대 수시 모집 요강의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시면 첫 번째로 탐구 영역은 이제 두 과목 평균 기준으로 계산을 하고, 그리고 자연계는 과학 탐구를 선택을 했어야 됐고, 그리고 전형 요소는 학생부 80에 서류 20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2026 고려대 수시 계획안을 보시면 탐구 영역은 한 과목을 반영하고 사회탐구와 과학탐구를 인정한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과 학생들 중에서 사탐을 선택해서 고대 최저를 맞출 수 있는 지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방 학생들 중에 수학, 과학이 조금 약한 학생들의 경우는 국어, 영어, 탐구로 맞추되 탐구를 사탐으로 선택한다라고 한다면 고려대 자연계열 학과를 어부지리로 들어갈 수 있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올해 꼭 생각해 볼 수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이 들고, 이게 고대만 가능하다라고 한다면 다른 대학들 때문에 쓰지 말라고 할 텐데, 전년도에는 고려대나 홍익대 같은 경우에 과탐을 반드시 응시를 했어야 되는데 올해는 그 대학들이 사탐 가능으로 다 변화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전략을 수립하시면 본인에게 이득이 되는 수시 전략을 수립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형 요소를 보시면 교과 90에 서류 10으로 변경이 돼서 전년도에 비해 서류의 영향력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교과 내신 수치의 영향력이 더 커질 거고 수능 최저도 조금 더 맞추기 쉬워질 수 있기 때문에 전년도에 비해 지방 학생들의 합격생 수가 증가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지방 학생들의 경우는 고려대학교 합격을 위해서 전략을 수립해서 접근한다라고 한다면 본인의 꿈의 대학을 합격하실 수 있는 기쁨을 맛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경희대 수시 모집 요강을 보시면 2025 수시 모집 요강에는 인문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한국사, 그리고 자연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과목이 내신으로 계산이 됐었고요. 그런데 2026을 보시면 인문 자연계열 모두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한국사로 변화가 됐기 때문에 2025와 다르게 2026에는 1, 2학년 때 나는 이과인데 사회 과목이나 한국사 과목 성적이 안 좋았다. 혹은 반대로 나는 문과인데 1, 2학년 때 과학 성적이 안 좋았다라고 한다면 경희대 지원하실 때 올해는 그 부분을 고려를 꼭 하셔야 됩니다. 2026 이화여대 수시 교과 전형의 변화를 보시면 2025에는 학생부 교과 100%로 5배수로 선발해서 2단계에서는 면접으로 최종 선발을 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었는데 2026에는 학생부 교과 100으로 선발하는데 수능 최저 이하보가 생겼기 때문에 2025 입결은 수능 최저 없는 상황에서 만들어진 입결이기 때문에 2026에는 그와 동일한 입결로 지원하시면 반드시 합격하시고요. 그거보다 조금 낮은 입결로 지원하셔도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4개 영역 중 2개 영역 등급합 5이고 탐구 기준이 사회과학이 모두 되기 때문에 앞에 고대 말씀드린 것처럼 이과 학생인데 자연계열 학과 지원하는데 사탐 과목 선택해도 수능 최저를 만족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따라서 그 학생들의 경우는 사탐런을 했을 때 충분히 이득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임선생 입시교실 2026 시즌 첫 번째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임선생 네이버 카페 임선생 입시연구소에 더 많은 정보와 입시자료가 있습니다. 입시 질문하시면 제가 직접 답글을 달아드릴 거고요. 다음 시간에도 알찬 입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